오늘은 켈로그의 스트리머 데뷔 날입니다. 사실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지만 네이버 치지직이라는 플랫폼에서 베타 테스터를 모집한다길래 지원했는데 합격 메일이 와서 얼떨결에 스트리머로 데뷔했답니다. 그냥 꾸꾸까까라고 하면 되지 왜 미어캣을 붙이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저도 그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꾸꾸까까라는 닉네임은 다른 분이 이미 선점하셨더라고요. 그나마 다행인 건 다른 분들 닉네임을 보니 진짜 땡땡땡 땡땡땡 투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던데 그거에 비하면 저는 양호한 것 같아 한숨 놓았답니다.
너무 귀여운데 발바닥? 발바닥 이거 뭐야 켈로그. 너무 귀여운데? 오늘 날씨가 십 도가 넘더라고요. 십 도, 십오 도? 십오 도, 십삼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땅을 파괴하려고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. 공원 가면은 모래사장 있거든요. 거기 가면은 켈로그가 좋아하는 개미들도 있을까? 겨울이라 없을까? 개미는? 개미는 없을 것 같고 뭐라도 있겠지. 벌레들 하나쯤은? 오늘 벌레 잡고 놀게 해요. 그치? 날씨가 풀려가지고 얘를 운동시키려고 나왔는데 제가 더 힘들어요. 왜냐면은 그냥 안경만 입고 나는 걸어가니까, 근데 이렇게 안 하면은 거기까지 가는데 한, 한 시간 걸릴걸요? 호기심이 많아서 여기도 들렸다 저기도 들렸다 하니까. 그치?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 켈로그. 뽀송뽀송 켈로그. 근데 사실 지금 뽀송하진 않거든요. 왜냐면은 얘가 그 오레오라고 동생이랑 같이 사는데 동생이 겁이 많아가지고 얘한테 오줌을 싸가지고 묻혀요. 똥도 싸서 묻히고. 그래서 사실 오늘 목욕할 날인데 마침 날씨가 좋아서 데리고 나왔습니다. 채팅을 보면서 말하면 좋은데 채팅이 안 보이네요. 덕분에 이제 혼자서 아무 채팅도 없이 말하는 연습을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름에 연꽃들 피거든요. 그럼 되게 예쁘고 레이저쇼도 밤에 해줘요. 분수쇼 놀러 다니기 좋아해. 완전 진흙이야 여기. 어떡하지? 이거 못 뛰겠다 켈로그야. 어떡하냐? 지금 완전 진흙이다. 언제 비 왔었나? 요새 밖에를 잘 안 나와가지고 비 맞는지 모르겠네. 전주에 있는 덕진공원입니다. 어차피 씻을 거니까 진흙에서 뒹굴러도 돼. 저기 보면 강아지 친구들도 있거든? 또 등장. 또 뭐 하냐 켈로그야?
뭔가 이상함을 감지한 켈로그입니다.
땅 판다.
켈로그는 속았습니다. 땅을 파보지만 개미새끼 한 마리 나오지 않습니다. 고기 뷔페에 간다고 추워도 따라 나왔는데 웨이팅 걸려서 아무것도 먹지 못한 미어캣입니다. 개미가 없는 걸 눈치챘지만 차마 포기하지 못하는 미련한 짐승입니다.
뭐해? 뭐 보고 있어? 뭐 보고 있어 켈로그? 뭐가 궁금해? 뭐가 궁금해서 보고 있어? 와, 강아지 친구다. 강아지다. 얘 미어캣이에요.
이렇게 맞춰.
예, 미어캣이에요. 오늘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오랜만에 산책 나왔어요.
아, 미어캣이다. 꼬꼬야.
강아지 친구 안녕. <laughs> 강아지들이 무서워하더라고요, 보통 보면은.
아, 미어캣이구나.
완전 귀여워. 와, 강아지 친구도 안녕. 이름이 뭐예요, 애기?
예, 꺾어요.
꺾어요? 와, 저희는, 저희는 켈로그예요. <laughs> 켈로그, 그 호랑이 솟아나요 할 때 그 켈로그예요.
켈로? 켈로그. 아,
얘가 그 어릴 때 미어캣 무리에서 왕따 당해가지고 <laughs> 조금 이제 싸움도 좀 하고 그러라고 이름을 켈로그라고 지었는데 안 싸우더라고요.
세게 지었네요.
예, 일어섰다.
와, 막 먹네.
<laughs>
<laughs>
지금 오랜만에 나와서 신나가지고.
비록 개미를 먹진 못했지만 강아지 친구를 만나 신나는 산책이었어요. 끝.